일부터 구까지 자연수가 하나씩 적혀있는 아홉 개의 공이 주머니에 들어있다. 이 주머니에서 공을 한 개씩 모두 꺼낼 때 i번째 꺼낸 공에 적혀있는 수를 에이아이라고 하자. 일, 피, 큐, 구인 두 자연수 피큐에 대하여 에이아이가 다음 조건을 만족한다. i가 일보다 크거나 같고 p보다 작으면요, 에이아이랑 A, I 플러스 일이 I 플러스 일이 더 크다. 이렇게 큰 숫자를 집어넣었을 때 값이 커지면요, 이렇게 증가라고 보시면 돼요. 증가. 예를 들어서 지금 일, 에이 일이 있고요. 에이피가 있고, 에이큐가 있고, 에이구가 있다. 이렇게 볼 때요. 지금요, i가 자, 일과 p 사이 이쪽에 있으면요. 예를 들어서 뭐 p 값이 한 삼이라고 볼까요? 삼이라고 보고 i가 일이라고 하면은 아이 일과 아이 이는 아이 이가 더 커요. 그리고 i가 삼보다 작으니까 이까지 대입할 수 있죠. 그럼 아이 이와 아이 삼은 아이 삼이 더 크겠죠. 근데 이제 p가 삼이니까 삼까지, 요 값이 될 때까지는 증가를 하는 겁니다. 증가. 그리고 나 조건 보면요, i가 p와 q 사이에 있을 때는 부등호 반대니까 감소가 돼요. 여기서는 감소. 이렇게. 여기도 자, 보면은 이거랑 상황이 똑같아요. i가 p일 때부터 p하고 p 플러스 일하고 p 플러스 일이 요 다음 게 더 작아지는 겁니다. 그래서 에이큐가 될 때까지 작아지고요. 그다음에 q가, i가 q와 구 사이에 있을 때, 자, i가 만약에 q라고 하면 이 에이큐하고 에이큐 플러스 일, q 플러스 일이 더 크죠. 여기서 또 증가 이렇게 됩니다. 증가, 감소, 증가 이렇게 된다는 뜻이에요. 이 뜻이요. 자, 이렇게 되고요. 에이 원이 이고요. 에이피가 팔. 이렇게 될 때 모든 경우의 수를 구하시오. 꺼낸 공은 다시 넣지 않는다 그랬습니다. 자, 얘는 벌써 결정이 된 거고요. 그럼 여기서 우리 일부터 구까지였잖아요. 일부터 이렇게 구까지가 있는데 가장 작은 일 한번 볼게요. 이게 증가했다가 감소했다가 증가하는데 지금 출발을 이부터 했기 때문에요. 여기 사이에는 일이 들어갈 수 없죠. 그럼 감소했다 증가하기 때문에 여기가 제일 작은 값이 나와야 돼요. 그러니까 에이큐 값이 일이 돼야 됩니다. 그리고요, 가장 큰 구를 볼게요. 구도 여기가, 자, 여기 부분이 팔까지밖에 안 올라갔기 때문에 구는 맨 마지막에 여기 들어갈 수밖에 없겠죠. 에이구가 구가 돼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남은 숫자가 삼, 사, 오, 육, 칠 이렇게 다섯 개 숫자가 남았어요. 자, 여기서 이제 특징을 파악을 해야 됩니다. 문제마다 좀 다를 수가 있는데 이 문제에서는요, 특징은 제일 작은 일과 이, 그 다음에 제일 큰 팔, 구가 다 쓰였어요. 벌써 쓰였겠고 지금 요 사이에 삼, 사, 오, 육, 칠만 있는데요. 만약에 삼과 사가 요쪽, 요 사이, 지금 보면 요 사이에 지금 공간이 세 군데가 있죠. 이렇게 여기, 여기 들어가면 되는데 삼, 사가 여기 들어갔다 그러면 순서는 삼, 사 이렇게 증가하기 때문에요. 이런 식으로 들어가야 되고요. 여기에 만약에 삼, 사가 들어간다면 감소하기 때문에 사가 먼저 앞쪽에 오고 삼이 뒤에 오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요. 어디 있든지 간에 증가, 감소, 증가하기 때문에요.
이 자기들끼리 이 안에서의 순서는 결정이 돼버립니다. 그래서 우리가 할 일은 뭐냐면요. 이 공간, 지금 이 세 개의 공간에 이 삼, 사, 오, 육, 칠을 대입만 하면 돼요. 어디 들어갈지만 결정만 해주면 됩니다. 그럼 삼이 들어갈 수 있는 곳이요. 자, 아무데나 들어가도 돼요. 여기 들어가도 되고요. 여기 들어가도 되고 여기 들어가도 돼요. 어차피 이것도 다 일과 구 사이에 삼이 있죠. 팔과 일 사이에도 있고 이와 팔 사이에 있기 때문에 이 삼이 들어갈 수 있는 위치는 세 군데에 다 들어가도 됩니다. 이렇게. 그러면요. 사는요. 마찬가지로 사도 아무데나 다 들어가도 되죠. 삼이 들어간 곳에 또 들어가도 돼요. 이것도 세 가지. 오도 마찬가지로 아무데나 다 들어가도 됩니다. 육도 마찬가지고 칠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다 들어갈 수 있는 곳이 다 세 군데씩 있습니다. 삼의 오 제곱 이렇게 돼요. 이백사십삼 가지가 답이 됩니다. 이상입니다.